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이번 문제는 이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 문제가 난이도가 꽤 있습니다. 같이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문제 상황을 보시면 일단은 이 흑 두 점이 활로가 두 개, 엮여있는 백 네 점은 활로가 세 개로 흑이 먼저 두는 순간엔 수상전이 흑이 빨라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반드시 두 점을 잡아야만 되는데요. 가장 알기 쉬운 수는 이렇게 잡는 수죠. 근데 문제는 두 점을 잡았다 하더라도 이것이 따로 두 눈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래에서 추가적으로 한 눈이 나야 되는데 흑이 좋은 수가 어떻습니까? 가장 멀리 가는 행마죠. 비마를 뒀을 때 백이 아래에서 한 눈이 나질 않습니다. 이어도 파고들고요. 막으면 먹여쳐서 일단 옥집이 나고 이쪽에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붙이더라도 단수가 선수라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날일자 차단도 밀고 들어갔을 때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점을 잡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한데요. 입구자는 어떨까요? 네, 이, 이 수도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로 백이 받지 않는다면 단수 쳐서 몰리기 때문에 따내줘야 되는데 그때 날일자로 뛰어 들어간다면 막아도 파고들어서 이것은 따로 두 눈이 나지 않는 형태죠. 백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 두 점을 잡으면서 아래쪽에서 또 따로 한 눈을 만드는 좋은 수를 찾아야 되는데요. 그 수가 바로 입구자로 둔 수입니다. 입구자로 둠으로써 일단 두 점은 제압이 됐어요. 나가는 길에 차단이 돼 있기 때문에 두 점을 잡는 목적은 일단 달성을 했고요. 또 입구자가 좋은 이유는 입구자를 두는 순간 한 번 더 둔다면 이쪽에 한 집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은 반드시 먹여쳐서 이쪽 집을 파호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또 백의 좋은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다른 최대한 궁도를 넓혀가려고 이렇게 두는 것은 단수를 막기 때문에 수상전에서 밀리게 되죠. 그래서 또 이 돌을 보강하면서 다시 이쪽에 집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이유는 아까 이 입구자가 좋은 이유와 마찬가지죠. 한 번 더 뒀을 때 집 모양을 만들 수 있었던 것처럼 이 한 칸으로 인해서 이쪽을 둔다면 여기 집 모양이 생기고 여기도 호구 모양이 생겨서 안형이 풍부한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은 백이 이 자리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단수 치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아, 그 전에 그냥 있는 수는요. 단수를 치고 흑이 자살로 메워 들어가면 이것은 오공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절묘하죠. 그래서 백은 이을 수가 없고 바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것은 어떨까요? 들어가고 이렇게 됐을 때 이쪽으로 단수를 쳤기 때문에 흑이 뒤에서 단수를 몰아왔을 때 자충관계로 인해서 이을 수가 없게 됩니다. 전부 다 때려내게 되겠죠? 그래서 백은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있는 것은 네, 곡사궁 형태로 잡히게 되니까 잇기 전에 이쪽을 찔러야 되는데요. 아까와 다르게 여기 자충이 차있지 않기 때문에 흑이 그대로 잡히게 됩니다. 착수 금지죠. 이쪽을 이을 수가 없고 뒤쪽 공배도 두 개가 비어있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따로 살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약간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게 흑이 단수를 치지 않고 패를 걸어가면 어떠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백이 따내면 패가 아니라 흑이 이렇게 잡아서 백이 잡히게 되는데요. 패를 걸어갔을 때 그냥 이어주는 수가 좋습니다. 흑은 따내야 되는데 두 점을 따내면서 흑이 이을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백이 사는 것은 같은 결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풀어봤는데요. 여기서 첫 수 찾는 게 꽤 힘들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네, 제가 풀어드린 것처럼 이 두 점을 잡으면서 잡는 데만 그치면 비말을 맞아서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집 모양을 보면서 두 점을 잡는 이 입구자가 묘수였고요. 흑이 파고들 때 또 한 칸 띄어서 다시 집 모양을 노리는 그런 수, 흑이 파고들 때 단수 치는 방향, 이쪽으로 쳐서 자충을 피하는 그런 묘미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 꽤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그래도 차근차근 풀어보니까 네, 당연한 그런 수준들이었습니다. 이번 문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